자, 반갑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 우리가 while문에서 우리가 지금 무한루프를 했었는데, 자, 우리 지금 무한루프는 항상 뭡니까? 여기 조건이 항상 뭐일 때, 항상 우리 조건이 참이면 이 안에 반복하는 구간이 뭡니까? 무한루프로 우리가 계속 수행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반복문에서는 우리가 보면 while문에서는 while하고 우리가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간 값이 우리 참인 값. 마찬가지로 우리 지난번에 for문 할 때 어땠습니까? 얘도 보면 똑같이 뭡니까? 우리가 무한루프죠, 무한루프. 얘도 뭡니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정해지지 않다는 말, 그건 항상 참이라는 이야기죠. 항상 참이니까 항상 뭡니까? 얘와 얘는 둘이 다 동일하다는 말. 그래서 지난 시간에 같은 뭡니까? 꼭 여기는 뭡니까? 참이라는 말은 0이 아니면 모든 게 다 참인 값이 되는 거죠. 1, 2 모든 값들이. 그래서 근데 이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 무한루프는 우리가 실제 필드에서 되게 아주 아주 많이 쓰는 기능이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실제 한번 적용하는 걸 한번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자, 요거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보면 이거는 이제 두 수를 입력받아서 우리 뭡니까? 어떤 이제 쉽게 말하면 연산을 하는 건데, 자, 지금 뭡니까? 여기 보니까 연산을 하는데 보니까 뭡니까? 아, 여기 while문이 돼 있는데 이게 1이니까 어떻게 되면 참이니까 얘는 뭡니까? 아, 얘는 뭐 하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 요게 뭡니까? 요 구간이 무한루프로 계속 돈다는 이야기죠. 그죠? 무한루프로, 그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얘는? 어떤 값을 두 개를 갖다가 우리가 scanf로 두 개 값을 입력받아서, 얘를 갖다 뭡니까? 합을 내는 거죠, 합을. 그럼 얘는 지금 무한루프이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종료가 되진 않겠죠, 그죠? 계속, 계속 반복이 돼요. 계속. 자, 이렇게 해서 두 수 입력하면 합을 구하고 또다시 또 얘가 또 실행이 되겠죠. 항상 얘 참이니까 얘가 계속 반복이 된다는 얘기예요, 반복. 그죠? 자, 그 다음에 봅시다. 자, 우리 이제 여기 나와 있는 지금, 자, 응용 7-4를 보게 되면, 자, 우리 보면, 자, 이제 보면 뭡니까? 이제 우리가 계산기, 우리가 예를 들면 뭡니까? 어떤 값을 갖다가, 자, A, B라고 두 수를 받아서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나머지, 요 연산을 해서 나중에 뭡니까? 어떤 결과값이 우리가 나오는 거죠. 결과. 예를 들면 어떤 겁니까? 얘 두 개 입력 받아서 우리 그 다음에 선택을 갖다 얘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A 플러스 B라고 하는 값이 나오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두 수 입력 받아서 얘를 클릭하면 어떻게 됩니까? A 곱하기 B에서 값이 나오겠죠. 이렇게 되는, 자, 한 건데, 그냥 이제 여기다 우리 뭘 쓰냐면 여기다가 우리가 무한루프를 하겠죠. 무한루프.
While. 자, 우리가 무한 루프를 넣게 되면 어떻게 되면 결국에는 요 계산, 우리 실제 그렇죠. 우리 보통 어떻게 됩니까? 쉽게 우리가 쓰고 있는 계산기는 내가 파워를 갖다 off하기 전까지는 뭡니까? 계속 쓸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우리가 쉽게 예전에 우리가 뭡니까? 무한 루프이 없다면 어떻게 됩니까? 이 중에서 한번 선택된 것만 선택 끝나면 어떻게 돼요? 프로그램 종료돼 버리죠. 그죠? 그럼 어떻게 또 다시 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다시 또 프로그램 갖다가 실행을 시켜서 또 한번 연산하고 끝나죠. 그렇게 되죠. 그렇게 실제로 우리는 뭡니까? 우리가 이 무한루프라고 하는 건 뭡니까? 실제 필드에서 쓰는 거 똑같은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두 수를 입력받아서, 자, 여기 이제 우리 scanf, 자, 여기 계속 말하는 거죠. Scanf는 뭡니까? 우리가 scanf가, 우리가 그냥 우리가 scanf가 있고, 우리가 scanf underbar s가 있죠. 이 s는 항상 뭡니까? 뭐가, 어떤 식 우리가 보안 코딩을 하기 위한 우리가 그런 함수라고 이해를 하면 된다 그랬죠. 자, 그래서 하면 두 수 입력받아서, 그 다음에 자, 요 연산이 있는데 지금 우리 책에는 아마, 예, 그거라서, 우리 책에 보면, 자, 우리 책에 219페이지 보면, 우리 책에 보면, 자, 우리 책에 나와, 이게 아마 요렇게 나와 있을 겁니다. 어떻게 나와 있냐면, 얘가 이렇게 않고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지 않고, 우리 책에는, 자, 아마 요렇게 되어 있을 겁니다. 요렇게. 근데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것이 뭡니까? 우리 뭡니까? Scanf 우리 underbar s가 되면 실제 여기에 s라고 하는 게 들어오면 뭡니까? 실제 들어오는, 이건 키보드 입력이니까 키보드로 입력되는 값의 숫자를 갖다, 그러니까 그 어떤 값의 크기를 우리가 정의를 해야만 해요. 쉽게 말하면 뭡니까? 이게 뭡니까? 우리가 지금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자, 지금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A, B 두 개 받아서 지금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나머지인데, 자, 이것들은 우리 뭡니까? 우리 타입이 어떤 타입입니까? 얘들은, 얘는 뭘로 보면 우리가 문자죠, 문자. 문자형은 우리 뭡니까? 캐릭터 타입, 그죠? 그래서 우리 뭡니까? 뭡니까? 이게 캐릭터 타입에 CH를 넣은 이유가 뭐죠, 얘가? 얘가 뭐 하기 위해서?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나머지, 얘를 갖다가 선택하기 위해서, 선택한 값이 들어오기 위한 변수 자리, 변수 자리. 그래서 뭡니까? 뭐 하게 되면, 자, 여기 케이스가 있으니까 어떨까? 아, 얘는 무슨 말이에요? 스위치란 말이죠. 그죠? Switch case입니까? 자, 스위치, 여기에 어떤 값을 갖다 키보드로 우리가 어떤 연산할 건지 선택, 자, 선택하라고 돼 있죠. 그러면 뭡니까? 연산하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 있는 값이 여기에 들어와서 이 값을 입력하고. 자, 근데 여기 1이란 말은 무슨 말입니까?
문자형 변수값 하나란 말이죠. 하나가 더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더하기, 빼기, 곱하기, 얘는 뭡니까? 각각의 문자형 변수 하나죠, 하나. 하나이기 때문에 뭡니까? 여기 1이 된 겁니다. 1. 그래서 그 하나를 갖다 받아서, 근데 이거 갖다 우리 지금 책에는 이렇게 됐죠. 이렇게 우리 책에는. 현재 지금 나와 있는 버전. 근데 그 전에 버전들은 우리가 보통 이게 underbar 되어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보통 보면 이렇게 우리 쪽 보안 쪽 아닌 보통 일반 우리 그런 IT 계열에서는 그냥 우리가 scanf를 많이 쓰기 때문에 이 책이 아마 그쪽으로 바뀐 것 같아요. 최근에 오히려 또 책이 뭡니까? 이렇게 바뀌었는데 원래는 책이 요렇게 underbar S를 써주는 게 맞는데, 그래서 우리 이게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쓰면 항상 여러분 밑에 뭘 뜹니까? 컴파일 하면 항상 밑에 warning 뜨죠? 얘 말고 얘를 쓰라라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렇게 얘를 써도 되고 얘를 써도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선택을 하면, 그리고 뭡니까? A, B 두 개는 요 scanf로 받고, 자, 지금 우리 책에도 보면 이것도 뭡니까? 얘가 없죠. 그냥 scanf 이렇게 돼 있겠죠. 그죠? 자, 그 두 값을 입력 받아서 scanf 받아, 그 다음에 뭡니까? 선택을. 선택할 수 있는 거, 뭐를, 어떤 연산을 할 건지 선택을 해야 되겠죠. 그죠? 그 선택하는 게 바로 뭡니까? 요 각각의 더하기, 빼기, 곱하기 요 선택을 하겠죠. 그 선택하면, 그 선택한, 하게 되면 그 선택한 값이 일로 오게 되면 그건 뭡니까? 내가 플러스를 갖다가 요 기호를 갖다 선택하면 어떻게 됩니까? 뭐가 되죠? 앞에 두 개 받았던 두 값에다가 플러스인 값이 해서 나오고 뭡니까? 항상 케이스문에는 항상 뭡니까? 그 케이스 끝이 나면 브레이크라는 게 나와야 돼요. 브레이크. 자, 이 브레이크는 뭐, 자, 이 브레이크문에 계속 뭐 하는 겁니까? 어떤 이런 괄호를 갖다 뭡니까? 괄호를 갖다 뭐 할 때? 탈출할 때 필요한, 탈출할 때, 그죠? 그러니까 지금 왜 필요한 겁니까? 얘가 지금 while문이 무한루프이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한번 연산이 끝나면 어떻게 돼요? 연산에서 빠져나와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뭐 이게 항상 뭡니까? 이게 케이스문에서 브레이크 문이 들어가 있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얘는 이제 뭡니까? CH에서 마이너스 연산을 받았을 때, 그죠? 그 다음에 나중에 여기는 곱하기, 나중에 뭡니까? 나누기 나머지, 그 외 나머지 디폴트는 뭡니까? 그 외 나머지 어떤 그런 우리가 문자 연산자 선택하면 어떻게 됩니까? 잘못된 거죠. 디폴트로는 잘못됐으니까 뭐 어떤 거? 여기 있는 우리가 사칙 연산, 우리 컴퓨터에서는 보면 사칙 하나씩 오칙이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요 연산자 외에 나머지를 선택하면 뭡니까? 잘못 선택되었으니까 다시 선택해라라고 하는 명령이 나와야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요걸 한번 실행을 시켜보면, 자, 이걸 미리 제가 조금 더 옮겨놨는데, 자, 볼까요? 자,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뭡니까? 우리가 실행을 하면, 자, build에서 컴파일 하면 어떻게 됩니까? 자, 물론 여기도 뭐, 지금 밑에 이게 얘가 취약하니까 얘를 쓰라라고 이렇게 돼 있죠. scanf 여기에 대해서는. 지금 warning이 떴지만, 자.
자, 5, 뭐, 4. 어떻게 됩니까? 자, 우리가 뭐, 쉽게 말하면 내가 곱하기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자, 곱하기 연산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5 곱하기 4는 20에서 뭡니까? 근데 지금, 자, 얘 특징은 뭡니까? 연산이 끝나면 어떻게 되죠? 아, 지금 밑으로 내려와야 되는구나. 자, 볼까요? 자, 연산이 끝나면 어떻게 됩니까? 한 번 연산 끝나고 난 다음에 뭡니까? 그 다음에 뭡니까? 그전에는 뭡니까? 우리가 뭘 안 쓰면, 우리가 무한 반복문을 쓰지 않으면, while, 지금 우리가 이게 하는, 앞에서 우리가 뭡니까? 계산기 관련된 프로그램도 많이 해봤죠. 근데 여기서는 특징이 뭡니까? 여기서는 뭐가 들어갔죠? 앞에? 이 무한루프이 들어감으로 해서 뭡니까? 이 프로그램이 훨씬 더 뭡니까? 훨씬 더 우리가 실제 사용하는 환경, 리얼 환경에 비슷하게 된 거예요. 어떻게 됩니까? 자, 내가 더하기, 우리 계산기 쓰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가 더하기 하고 난 다음에 뭡니까? 또 뭐 할 수도 있어요. 아, 여기 지금 곱하기 하고 난 다음에 더하기 할 수도 있죠. 그죠? 또 다른 연산을. 그럼 또 다른 연산은 어떻게 됩니까? 예를 들면, 뭐, 7, 5. 그 다음에 뭐는 뭡니까? 그래서 우리가 또 더하기 연산할 수도 있죠. 그죠? 그럼 더하기 연산도 계속 하고. 그 다음 내가 뭐 할 때까지는 내가 이 계산기를 갖다가 파워를 끄기 전까지는 계속 쓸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연산을 많이 할 수, 다른, 이 중에서 어떤 연산을 갖다 계속 할 수도 있으니까. 근데 우리가 그 전에 배웠던 우리가 이 무한루프를 갖다 사용하지 않으면 어떤 문제 생깁니까? 아까 계속 계속 말하는 거지만. 한 번 연산 끝나면 어떻게 되냐? 프로그램 종료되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또다시 뭡니까? 프로그램 또다시 실행시켜가지고 또다시 이 연산을 하고 나면 한 번 연산 끝나면 어떻게 됩니까? 또 프로그램이 또 그거 되게 종료되겠죠. 그럼 또다시, 그러니까 실제 우리가 그럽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런 프로그램 어떻게 실제 환경에서 쓸 수 없겠죠. 왜? 내 계산기 켜서 한 번 쓰고 난 다음에 계산기가 파워가 쉽게 꺼버리면 어떻게 또 연산하면 어떻게 해요? 또 파워를 또 on 시켜서 또 한 번 하면 또 power off 이렇게 되면 그런 계산기로 쓸 수가 없겠죠. 불편해서, 그죠? 그와 마찬가지로. 그래서 우리가 이 무한루프라고 하는 것 갖다 우리가 쉽게 잘 사용하면 실제 우리 필드에서 쓰고 있는 모든 프로그램들이 이 무한루프를 갖다 항상 전제로 깔고 우리가 왜? 지난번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사용자 아이디 패스워드가 뭡니까? 정상적으로 로그인 될 때까지 계속 반복이 돼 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뭡니까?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제 계산이 다 끝나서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power off 시켜야 되겠죠. 그죠? 우리 지금 보통 계산기도 어떻게 됩니까? 자, 계산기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막 있겠죠. 그죠? 여기 우리 창에 뜨면 자, 얘가 또 우리 on 시켜서 우리 계산을 다 하고 나면 그 다음에 요즘 뭡니까? 전원을 갖다 어떻게 되죠? off 시켜줘서 꺼줘야 되겠죠. 그죠? 전화가 안, 그렇지 않으면 뭡니까? 배터리가 계속 우리가 다룰 수 있어요. 그럼 얘도 마찬가지 보죠. 자, 이 프로그램이 이제 뭡니까? 다 내가 계산이 끝나면 어떻게 되죠? 끝날 때는 뭐 하라 그러죠? 끝날 때는 우리가 멈추려면 어떻게 됩니까? 지금 무한반복이 되든 무한반복에서 빠져나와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무한반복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은 우리 뭐였습니까? 우리가 브레이크라는 게 있었지만 지금 여기는 뭡니까? 이 연산 자체를 갖다 끝내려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뭐 컨트롤 C는 얘는 뭡니까? 프로세스를 갖다 우리 강제 종료시키는 거죠. 종료. 우리가.
그래서 우리 프로그램 여러분들 무한 반복되는 걸 중간에 강제로 종료시킬 때는, 그래서 뭡니까? 얘를 갖다 지금 얘는 지금 뭡니까? 계속 동작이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끝날 때는 뭐 하라고 합니까? 얘를 갖다가 치면은 프로그램이 끝이 난다고 알려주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걸 갖다가 종료시킬 때는 컨트롤 C를 누르면 어떻게 돼요? 이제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 프로그램이 끝이 났죠. 이제 이러면. 자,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요걸 실행시켜 보면 실제 필드에서 할 때는 여기다가 요걸 고쳐주는 게 좋겠죠. 그죠? 계산할 연산을 입력하세요 하고, 그 다음에 뭡니까? 어떻게? 뭐, 더하기, 만약에 빼기, 뭐, 곱하기, 나누기, 요렇게 우리가 안내를 붙여주면 조금 더 우리가 사용자가 더 편리하겠죠. 그죠? 자, 요 연산자 중에 선택하라 그랬잖아요. 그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내가 이 중에서 하나 선택하라 그랬으니까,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답이 나오겠죠. 이렇게. 이렇게 설명을 이렇게 붙이면 되겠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해주면 되겠네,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뭡니까? 우리가, 쉽게 말하면 무한루프를 갖다가 사용하게 되면 프로그램이 훨씬 더 뭡니까? 더 완성도가 있는 거죠, 완성도, 그죠? 자, 근데 이제 우리가 뭘 해보니까 조금 전에, 자, 쉽게 무한루프를 쓰니까, 무한루프에서 이제 또 하나가, 그게 뭐냐면, 얘를 갖다 계속 무한루프가 아니고 어떠한 연산이 끝이 나면 종료가 돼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뭡니까? 아까 말한 것처럼, 앞에서 배운 것처럼 그런 무한루프가 어떠한 연산에서 빠져나오게 하는 기능을 가진 게, 우리 앞에서 배웠던 것처럼 뭡니까? 자, 브레이크라고 하는 요 명령을 어떻게 됩니까? 어떤 연산에서 빠져나오게 되는 거죠. 그죠? 자, 그걸 한번 우리가 사용해서 우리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그럼 이렇게 되게 되죠. 자, 그럼 자, 이제 그걸 하기 전에 일단 먼저, 자, 또 우리 while문 중에서, 자, 지금 우리 앞에서 배웠던 뭡니까? for문이라든지 while문 같은 것들은 뭡니까? 결국은 다 전부 다 뭐죠? 어떤 쉽게 말하면 for문이나, 그 다음에 for문 여기 뭡니까? 초기 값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에 조건식이죠. 그러니까 얘가 증감식, 그 다음에 얘가 어떤 실행할 문장이 되겠죠. 자, 이걸 우리 while문으로 고치면은 어떻게 고친다고 했습니까? 얘를 갖다 while문으로 고치면.
초기 값이 앞으로 빠져나가고, 그 다음에, 자, 뭐죠? 그 다음에 while, 그 다음에 뭡니까? While의 조건식이 우리가 되면, 이 조건 만족하면 그 다음에 뭡니까? 뭔가 실행이 되겠죠. 그 실행이 다 끝나면 그 다음에 뭡니까? I 뿔뿔이라고 하는 우리가 증감식을 이렇게 바꿀 수가 있는데, 자, 이 두 가지의 반복을 항상 뭡니까? 얘들은 여기 뭔가가 실행이 되려면 항상 뭐가 이 조건식이 만족을 해야만이 얘가 한 번이라도 실행할 수 있지. 이 조건식을 만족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얘가 실행할 수가 없죠. 그죠? 그런데 자, 어떤 경우 있습니까? 우리가 이 조건식이 맞지 않아도 한 번은 꼭 실행돼야 될 그러한 프로그램들이 실제 보면 되게 많죠. 우리 필드에 보면. 자, 한번 예를 들면 그런 경우에는 뭡니까? 어떤 경우. 자, do while이라고 해서 do while문. 자, do while문 어떤 거냐면 뭡니까? Do는 뭘 일을 하라는, 뭐 시작하는 거죠. 실행을. 그러니까 먼저 뭡니까? 먼저 한 번은 꼭 실행하고, 그 다음에 이 조건, while의 조건이 맞으면 어떻게 됩니까? 다시 돌아가서 얘 문장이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뭡니까? 얘는 어떻게 되죠? 항상 여기 반복 먼저 뭡니까? 한 번. 한 번은 꼭 실행을 하게 되는 거죠. Do while문은. 그래서 얘를 갖다 우리 뭘로 그거 해보면, 순서도를 그리면 어떻게 돼요? 순서도를 그리면. 여기 있는 우리, 얘가 우리 뭐 하는 겁니까? 실행. 실행할 우리 문장이죠. 근데 이 아까 말한 이 실행할 문장들은 앞에서 배웠던 for문이나 while문에서는 조건식을 만족할 때에만 실행을 했는데, do while문은 어떻게 됩니까? 뭐가? 먼저 한번 실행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조건이 맞으면, 이 조건, while, 이 조건이 맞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 다음부터 한 번 더 실행을 하는 거죠. 계속 반복이 실행되는 거죠. 자, 근데 뭡니까? 얘가 만약 예를 들어서 조건이 이 처음에 두 개를 실행하고 난 다음에, 한 번 실행하고 난 다음에, 우리가 while에 들어간 조건이 뭡니까? 충족시켜, 쉽게 말해서 참이 아니면, 거짓이면 어떻게 됩니까? 바로 다른 문장을 실행하기. 그럼 얘를 반복하지 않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뭐가? 이쪽은 항상 뭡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예전에 우리 while이나 이런 데서는 어떻게 됩니까? 이게, 얘가 먼저 우리가 여기서 먼저 해보고, 조건을 먼저 해보고, 그 다음에 그게 맞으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 있는 우리 state 1, state 2가 true 실행이 되는 거죠. 실행이 되고, 그렇지 않으면 뭡니까? false면 뭐 다른 거 하라고 이렇게. 그러니까 그림이 지금 이게 틀린 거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요 그림은 지금 뭘 때, for문이라든지 while문일 때는 이렇게 그려지겠죠. 어떠한 조건이 맞으면 얘가 실행되고, 그 얘는 뭡니까? 먼저 한번 실행하고, do, 한번 실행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보고 조건이 맞으면 어떻게 됩니까? 다시 계속 반복이 되는 거예요. 그 얘는 뭡니까? 이 조건은 do while문은 그러니까 최소한 한 번은 실행이 된다는 그런 의미죠. 자, 그럼 이런 경우 어떨 때 필요하냐면, 자, 이거 한번 볼까요? 자, 이거 한번 보시죠.
잠시만, 이게 아니고. 자, 지금 보면, 이렇게 해서 어떻게, 얘가, 자, A가 100이면 어떻게 됩니까? 요 조건을 만족하지 않죠, 그죠? 우리 while문에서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얘는 조건 만족하지 않은 게 얘가 이 문장이 실행되지 않겠죠. 자, 실행되지 않고, 자, 그렇지만 어떻게 됩니까? 얘가 뭐가 do가 있죠. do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do는 무조건 한 번 실행하는 거죠. 그죠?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뭐 써서, 여기는 그냥 일반 while문. 일반 while문일 때. 그리고 뭡니까? 여기서, 얘는 뭡니까? Do while문이죠. 자, 그럼 자, A가 100이라고 하는 거는 지금 뭡니까? 여기도 조건이고, 여기도 지금 조건이죠. 조건, 그죠? 자, 조건인데, 일반 while문에서는 요 조건을 지금 A가 100이기 때문에 A가 200하고 똑같으냐라고 하는 조건을 만족하지 않죠. 그러니까 얘는 뭡니까? skip을 하죠. 근데 얘는 뭡니까? 여기서는 do니까 먼저 어떻게 됩니까? print do while문 내부에 들어왔습니다라고 하는 먼저 한 번을 실행을 했죠. 실행하고 난 다음에 이 조건을 만족하지 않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 다음에 얘가 빠져나오는 거죠. 끝나는 거죠. 그러니까 뭡니까? Do while문에서는 최소한 한 번은 이 문장은 실행됐던 거죠. 한 번 실행됐죠. 자, 이렇게 한번 볼까요? 자, 우리 응용 7-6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자, 이런 게 우리가 쉽게 말하면 커피를 갖다 뭡니까? 커피 자판기에서 우리가 자동으로 커피 자판기 있다라고 치면, 첫 번째 뭡니까? 뭐를? 그 사람이, 자, 커피를 갖다가 우리 항상 자판기 앞에 보면 뭐가 있습니까? 뭐, 커피를 주문하시겠습니까? 그 다음에 우리 메뉴는 뭐 무엇입니다. 라고 하는 거, 이 내용은 뭡니까? 항상 커피 자판기에서 알려줘야 되겠죠. 그죠? 항상 커피를 사러 오는 사람한테서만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요 문장은 뭡니까? 항상 우리가 알려줘야 되는 문장이에요. 그래서 그럼 무슨 말이죠? 그러면 이 두 개의 말은, 이 두 개의 statement는 항상 뭡니까? 한 번은 실행이 돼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얘는 뭡니까? 여기다가 우리가 do, 얘는 한번 실행하고, 그 중에서 뭡니까? 예를 들어서 난 커피를 갖다 주문하지 않은 사람입니다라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얘, 이 문장만 보고 그냥 있으면 되는 거죠. 그죠? 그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 다음에 뭡니까? 보면, 자, 주문하시겠습니까? 하고 난 다음에 여기에서 보면 어떻게 됩니까? 1번, 1번은 카페라떼, 2번은 카푸치노, 다음에 아메리카노, 그 다음 하고 난 다음에 뭡니까? 얘를 갖다 선택을 하면 그 값을 갖다가 1, 2, 3, 1번, 2번, 3번, 4번을 갖다가 값을 받아서 얘가 값을 갖다가 입력 받으면 그 값이 뭡니까? 어디로? 일로 오겠죠. 이쪽으로. 오면 어떻게 됩니까? 1번일 때는 케이스 1번, 카푸치노, 그 다음에 2번, 3번, 4번. 그 다음에 이거 외에 뭡니까? 우리가 그만 시킬래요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여기에 내가 원하는 커피가 없다라는 이야기죠. 그럴 때는 뭡니까? 아, 주문하신 커피를 갖다가 주문을 준비하겠다. 그러니까 새로 다음에 우리가. 그 다음에 뭡니까? 그렇지 않게 뭐죠? 뭡니까? 이 케이스 외에 나머지는 디폴트는 뭡니까? 이제 잘못 주문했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 조건에 이거 외에 다른 값을 넣게 되면 지금 우리 준비된 건 뭡니까? 우리 메뉴가 1번, 2번, 3번, 4번밖에 없는데 그 외에 나머지 숫자를 누르게 되면 그럼 어떻게 됩니까? While 뭐 하면 우리가 입력받은 이 값이 뭡니까? 여기 나와 있는 1번, 2번, 3번, 4번이 아닌 경우에는 뭡니까? 뭐가 됩니까? 이제 얘를 갖다 실행하지 않는 거죠. 그죠? 이 자체가 한번, 이 조건 만족해야지 뭡니까? 이리로 가는 거죠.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되겠죠. 자, 첫 번째. 항상 뭡니까? 커피를 주문하지 않더라도 항상 뭡니까? 우리가 실행을 시키면 항상 맨 앞에 했던 거 어떤 거? 첫 번째 두 분 문장에서 do에 해당되는 문제. 자, 주문하시겠습니까? 요거까지는 항상 뭡니까? 뭐가? do에 해당되는 거죠. Do에 해당되는 두 문장이죠. 그게 바로 어디에 있던 겁니까? 바로 요 문장이죠. 요거, 요거. 자, 손님 주문하시겠습니까? 그 다음에 요 내용까지, 요거까지, 요까지가. 요 화살표 있는 것까지가 do가 실행이 된 거죠. 그 다음에 뭐를 내가 이제 2라고 하는 얘를 갖다 우리 뭘로 우리가 scanf 함수로 값을 받다가 우리가 받으면 이게 바로 뭐가 되는 거예요? 받는 게 뭐죠? 바로 아까 이 값이 바로 우리 메뉴라고 하는 변수의 이 값을 받겠죠. 메뉴로 이거 받아서 2번이면 어떻게 됩니까? 어디로 가죠? 케이스 2로 가겠죠. 그죠? 우리가 앞에 스위치 썼으니까. 2를 받으면 여기 메뉴 값을 받아 메뉴에 2 있으면 어떻게 돼요? 2를 받아서 어떻게 돼요? 요 메뉴 값이 올라오겠죠. 그럼 스위치 문에 2에 해당되는 케이스 2 얘가 실행이 되겠네요. 그죠? 그럼 끝나면 항상 뭡니까? 이렇게 브레이크 문이 뒤에 종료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반복문에서 나올 수 있는 우리가 do while문까지 전부 다 해봤는데, 그럼 자, 우리 한번 self study 한번 봅시다. 자, 뭐라고 했습니까, 이게? 자, 응용 7-1을 갖다 do while문으로 변경을 해보자라고 했는데, 자, 그러면 7-2가 뭐였죠? 자, 7- 자, 지금 이 문장이네, 그죠? 이 문장.